프라시아 전기 공헌 하시는 방법. 이제 이거는 서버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서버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음. 45제의 가격의 차이에 따라서 효율이 달라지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제 방어구 주문서의 가격에 따라 효율이 달라지게 됩니다. 55제 방어구를 5강을 강화를 하면 얽힘 고급 얽힘 탈의 2번이 평균 3개가 나와요. 그렇다라고 하면 이제 5강을 하려고 하면 주문서가 5개가 들고, 저희 서버 기준으로 해서는 1.55 다이아 정도가 들거든요. 1.55 다이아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지금 고급 얽힘 타래를 한 개를 더 얻을 수가 있어요. 강화를 하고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죠. 마찬가지로 다이아 효율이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나머지 강화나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다 봤을 때는 약간 랜덤한 값이 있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두 번째는 고급 타래들을 얻으려고 하면 타래 2번이나 고급 얽힘 타래 1번을 얻으려고 하면 55제 공헌이 좋다. 다만 여기서 예시는 효율이 좋으려고 하면 45제 아이템이 13다이아 일 때는 55제가 26다이아 정도를, 네, 요렇게 했을 때 이게 효율이 좋다라고 하는 거는 무조건 다이아가 포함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래서 이제 서버마다 다를 수는 있지만 지금 현재 55제를 공헌을 하게 될 때 3개가 거의 평균적으로 나왔다는 점, 네, 여러분들 요거를 좀 참고로 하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결사 경험치를 얻으려고 하면 결사 증표는 조금 애매하긴 하네요. 랜덤한 값이 조금 있고 45제를 더 하는 것이 요렇게 정리가 되네요. 저도 대충은 요렇게 되겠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요렇게 값을 따보니까 요런 식으로 나오게 되네요. 그리고 좀 독특한 게 뭐냐면 5강이 3개가 거의 평균적으로 나오게 된다는 거. 침식을 하는 거랑 6강을 성공을 했을 시에, 그리고 침식되면 손해를 볼 거예요. 와우, 봐요. 이래가지고 사실 6강은 그렇게 추천을 하지 않는 게, 4강 되는 거 보면 4강이랑 비슷할 겁니다. 55제 4강을 아까 했던 게 21, 4 거의 비슷하게 떨어지죠. 요런 거에 관련됐다고 보시면 되고, 2, 13, 6, 25, 2, 2. 이거는 뭐 침식되면 그냥 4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궁금했던 게 6강이 3강, 3개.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6강을 만든다라는 거는 그만큼 주문서도 하나 더 들어가는 페널티를 안고 함에도 불구하고 공헌을 위해서 이렇게 진행을 할 때는 딱히 메리트가 좀 느껴지지가 않아요. 5강을 55제를 이제 방어를 공헌을 하게 될 때에는 그냥 강화 공헌을 하지 마시고 5강을 꼭 하시고 공헌을 하시라는 거. 그리고 내가 이제 다이아를 주고 살 때는 고급의 얽힘탈에 1번, 2번을 얻으려고 하면 이제 2배 정도 가격일 때는 55제 공헌이 좋고, 이런 것들 필요 없다라고 하는 상황에서는 결사증표, 결사경험치 에테르 같은 경우에는 45제 두 번을 하는 게 훨씬 좋다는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헌하실 때 꼭 요 점을 참고를 하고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거는 이제 나의 스펙을 좀 더 효율적으로 올리는 방법, 다이아를 아끼는 방법, 같은 다이아를 가지고 더 좋은 효율을 가지는 방법, 그리고 우리 결사의 경험치를 올리는 방법까지 해당이 되는 거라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Midnight and city lights on the other side. You're calling me up at the same time.
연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우선은 만약에 등록이 되어 있지 않다 그러면 이제 추천 크리에이터 보시고 그 다음에 왼쪽 상단에 제가 있습니다. 후원코드 복사하시고 후원하기 눌러주시게 되면 아주 간단하게 하실 수 있으세요. 쵸피샵 0203 이렇게 해주시고 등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꼭 잊지 마시고 후원기간 연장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Your silence speaks so loud.